삼십팔 세 여자 소띠 사주 감정합니다. 을축년 경진월 정축일 병오시 대운수 구 어, 신사 임묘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대운입니다. 어, 정축일주가 소띠 용달 손활 말시에 태어났습니다. 어, 정화일주는 작은 불이요. 작은 전기불, 어, 예의 예의요. 언변이 좋고 하식을 좋아합니다. 옷을 잘 입고 어, 말을 잘합니다. 이 사주의 화가 세 개예요. 어, 시주의 자식 자리에 병오시라서 화가 강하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 내 자식을 나타내는 토가 월지를 포함해서 세 개 강하게 있어요. 그리고 재물, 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나타내는 수가 없어요. 수. 수가 없지만은 지장간 안에 어, 연지 축중의 계수, 어, 월지 진중의 계수, 일지 축중의 계수, 지장간 안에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나타내는 나무가 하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경을 합금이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어, 삼월 달에 태어났지만은 이 이제 목, 토가 강하죠. 토. 어, 토왕지절이라 해서 상관, 식신상관이 강해요. 약, 중화가 된 사주인데 낮에 태어났기 때문에 화가 강합니다. 근데 약간 신약한 사주예요. 신약한 사주. 어, 저는 이 중화로 봤는데 일단은 어, 수가 약합니다. 물이. 이 사주 전체적으로 낮에 삼월달 낮에 태어나서 이 제일 오형에 제일 저 약한 것은 물이에요. 물. 그리고 이 사주 물이 있어야 돼요. 일단 물하고 어, 상관, 격구간 상관격입니다. 을목이 어, 투관됐지만은 경을 합금되면서 금으로 변했어요. 어, 을목이 어, 편인격인데 이 진중에 을목이 투관되었지만은 경을 합을 하면서 격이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상관격이요. 그리고 상관은 정인이 도와야 됩니다. 상관은 학자나 교사인데 상관이라는 것은 정인이 있어야 사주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수목화가 어, 수목이 용신이에요. 수목. 어, 수목화가 용신입니다. 어, 수목이 용신이에요. 그래서 수가 적기 때문에 수가 있어야 됩니다. 수. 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숫자는 인류, 검정색, 북조, 어, 겨울, 어, 미음 비읍이 되기를 합니다. 아, 나무는 숫자는 삼이 제일 좋아요. 삼. 삼이 좋아 이 상관이 좋아집니다. 정인이 없는 상관은 상관은 잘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갑목 삼, 삼자가 제일 좋고 삼팔 어, 파란 색깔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어, 기역, 기역, 상기역, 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약간 그 신약한 사주지만은 크게 신약하지는 않아요. 그진 중화되어 있는 사주인데 일단은 어, 물이나 나무가 대기를 하는 사주예요. 어, 금도 괜찮아요. 토가 강하기 때문에 금으로 어, 설기 시켜주면 좋은 사주예요. 그래서 어, 어, 대, 대운은 전체적으로 뭐 평생 대기를 합니다. 팔십칠 세까지 어, 초년부터 어, 금수 어, 금수운이 도와서 평생 금수운이 도와 있어요. 이 사주는. 그래서 팔십팔 세까지 평생 어, 대기를 한 사주요. 사주도 뭐 그런대로 굉장히 미인 사주죠. 어, 도화가 걸록도화라서 노빵 도화 사주예요. 이 사주는 미인 사주입니다. 미인. 정형적인 미인 사주인데 어, 격국은 그 뭐 편인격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중에 여기 을목이 토가 안 돼서 편인격으로 봐야 되는데 이 합의되기 때문에 경을 합금이 돼 있어요. 어, 위험, 어, 위험지압, 위험지압이 돼 있는데 합의되면서 이 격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상관격인데 학자나 어, 교사 사주예요. 그런데 어, 약간은 그 상관, 상관이 정재를 생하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 사주는 좀 부자 사주입니다. 복록이 좀 있어요. 부자 사주 부지런합니다. 부지런. 부지런한데 충미파가 되면서 약간 어, 사주는 변동이 있어요. 변동. 변동이 많다. 그리고 뭐 도화살 있으니까 굉장히 미인 사주입니다. 미인 사주고 뭐 초년에는 약간 그 저지 부족한 일이 있었다. 초년, 초년에 어, 저지 부족한 일이 있었고 경을 바꾸면 돼요. 재성으로 되어 있고 인의 지압이 있으니까 가강 강직합니다. 어, 초년 운세는.
뭐 남편은 뭐 시체가 좀 비대하고 마음이 간한 남편이에요. 남편이고 좀 남편하고 다툼이 있는 사주예요. 추구 원진살이 있어서 자축인모. 그리고 대, 대운은 일 세부터 이제 십팔 세까지 신사대운인데 초년부터 재물운이 와 있습니다. 초년부터 재물운이다. 그래서 뭐, 어, 중학교 때, 어, 고등학교 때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예요. 음, 편재 겁재니까 사유축 삼합 돼 있는 사주. 초년부터 재물운세예요. 그리고 십구 세 임오 대운은 이십칠 세까지 정관 비견 대운이 굉장히 이때 운세가 좋아요. 도화대운이니까 큰 인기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십팔 세까지. 그래서 결혼, 남자를 일찍 만나는 사주예요. 어, 십구 세 뭐 일찍, 어, 이십 대부터 일찍 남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운세도 굉장히 좋아요. 물이 적은데 물이 왔어요. 그래서 물이 남자입니다. 그래서 십구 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그래서 좋은 대학에, 어, 학자나 선생 이런, 어, 일을 하면서 뭐 이 말하는 직업을 할 수가 있죠. 선생으로서. 그래서 뭐, 음, 크게 대운이 되길 하다. 초년부터. 그리 어, 지금 나이는 삼십팔 세인데 이십구 세부터 삼십팔 세 원래까지는 편관 식신운이에요. 그 이, 이 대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 이 대운에. 원래까지 굉장히 의식주가 대기를 하고 뭐 일은 많이 해요. 이십구 세부터 원래까지 삼십팔 세까지 이 대운에 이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어, 직장도 튼튼하고 어, 남편도 뭐 좋은 일이 있고 운세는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그런데 결혼을 해도 좀 다툰다니까 이 사주가. 남자는 일찍 만나요. 만나지만 어, 굉장히 얼굴도 미인이고 뭐 인기도 없지만은 지금 이 대운은 충미충 때리면서 매사 지체됨이 있고 남편을 조금 극할 수가 있어요. 그 원래 운세는 굉장히 좋아요. 임인년은 정관정인이니까 명리의 이익이 많고 운세가 굉장히 대기를 하다. 그리고 내년 삼십구 세부터는 갑신대운이에요. 사십팔 세까지. 정인 정재니까 이 대운이 어, 신앙하고 제왕에서 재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뭐 재성을 쓸 수도 있어요. 용신을. 토가 강하니까 뭐 크게 뭐 신약하지가 않는데 뭐 삼십구 세부터 오히려 이 사주는 대길한 사주예요. 정인이 도우니까 내가 신앙하고 재물운이 도우니까 재물을 많이 저축을 합니다. 이 사주. 이 사주는. 그래서 음, 삼십구 세부터 운세가 굉장히 좋아지는 운세예요. 그런데 시어머니하고는 약간 사이가 안 좋아질 거예요. 이 사, 삼십구 세부터는. 그런데 운세는 크게 대기하고 재물이 많이 생겨요. 사십, 삼십구 세부터 재물 운세예요. 삼십구 세부터 삼십 년간 육십칠 세, 육십팔 세까지 신유술, 어, 재물 운세입니다. 건국이 도우니까. 뭐 삼십팔 세까지는 이제 관록운이었다면은 이제 삼십구 세부터 재물운이 도운다. 사주도 뭐 중화되어 있는데 대운도 워낙 중화로 도와서 크게 부귀한 사주예요. 이 사주가. 어, 굉장히 괜찮은 사주예요. 어, 식신생재가 된 사주입니다. 식신생재. 그래서 부자 사주입니다. 이 사주 자체가. 재물 창고도 가지고 이래서 얼굴도 어, 미인이고 어, 그게 그 부자 사주예요. 자, 그리고 이제 사십구 세, 사십구 세 을유대운은 어, 편인, 편재니까 사유추 삼합되면서 큰 재물이 형성됩니다. 어, 큰 재물이 들어온다. 사십팔 세까지는 재물을 많이 저축하지만은 사십구 세부터 오십팔 세까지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사유추 삼합되면서 재물 국이 형성돼요. 대기라고. 오십구 세 병술대운은 겁재상관이니까 요 대운에는 약간 배반하는데 요 대운이 조금 보통이에요. 요 대운은 보통이다. 그리고 육십구 세 정해대운이 이제 비견 정관이니까 이 대운에 많이 움직이는데 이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대길, 대기를 하고 칠십구 세 무자대운이 상관 편관이니까 이 대운이 약간 이제 보통이에요. 그리고 팔십구 세 어, 기축대운이 안 좋아집니다. 이 대운은 보통이에요. 팔십구 세부터 보통으로 갑니다. 토가 강한데 어, 또 토가 많아지니까 어, 안 좋아요. 이 사주는 이제 토가 도우면 안 좋아요. 토가. 어, 토가 강하기 때문에 나무로 토를 극해줘야 되는 사주예요. 식신상관이 강한 사주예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어, 수, 어, 금수목이 대긴한 사주. 금수목. 신약한 사주는 아닙니다. 이 사주.
어, 삼월달이 낮에 태어나갖고 화가 좀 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이 많은 재물을 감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은데 임인년은 그 정간 정인이요. 그리고 명리 이익이 많고 모든 일들이 다 해결돼요. 그리고 남자 운세가 좋아요. 나, 남편 운세가 명예 권위가 좋, 좋습니다. 대기라고 삼십구 세 또 어, 계묘년 또 편관 편인이니까 뭐 외국을 약간 편력해야 돼요. 그리고 사십 세 갑진대운 또 어, 정인 상관이니까 어, 길을 합니다. 정인이 도보죠. 어, 이 사주는 정인이 도와요. 정인. 삼자. 갑목이 도와야 좀 사주 괜찮아집니다. 그 사십일 세 을사대운 또 어, 대기를 하고, 원래 임인년에는 저 이월달에 이제 길하죠. 어, 이월달 임인월은 정인 정간, 정인 어, 이월달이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정간 정인이 대기를 하고, 삼월달은 어, 계묘월은 어, 편관 편인 외국을 편력해야 돼요. 그리고 사월달 갑진월은 길합니다. 어, 정인이 도오죠. 갑목, 갑목하고 갑목과 어, 상관, 상관이 도우니까 정인이 상관을 극하고 도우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오월달 을사월은 편인 겁재예요. 편인 겁재니까 보통이죠. 편인급제. 유월달 뭐 그래도 목이 도우니까 나쁘지가 않습니다. 어, 목은 이 사주는 목은 좋아요. 봄, 이 사주는 봄, 어, 봄에 좋아요. 어, 가을, 겨울, 봄이 뭐 어느 대운이 와도 괜찮은데 토가 도우면 안 좋습니다. 토. 토가 도우면 안 좋고 나머지는 다 좋은 사주. 어, 유월달 병오월은 어, 겁재, 어, 비견, 도화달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집니다. 항상 유월, 유월달, 유월달은 인기가 많은데 약간 다툼이 있어요. 다툼. 어, 칠월달, 항상 육, 칠월달 남편하고 다툼입니다. 칠월달 정미월은 어, 비견 식신이에요. 어, 충이충 때리면서 이제 남편과 다툼이 있다. 근데 운세는 괜찮아요. 팔월달 무신월은 상관 정재, 상관 정재, 어, 재물이 되기를 하고, 항상 가을에 재물이 되기를 합니다. 어, 구월달은 기유월은 식신 편재, 한, 항상 구월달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시월달 경술월은 정재 상관, 재물이 되기를 하죠. 팔, 구, 시월달 재물이 항상 길한데 구월달은, 시월달은 항상 약간 배반할 가능성이. 자, 십일월달 신해월은 편재 정관인데 십일월 달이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역만대 많은 움직입니다. 천을귀인이 움직이면서 이제 좋은 일이 있고, 십이월 달 임자월은 이제 정관, 편관, 길합니다. 십일월 달, 일월 달 계축월도 대기를 해요. 그래서 원래 운세는 굉장히 대기를 합니다. 대길. 대기를 하다. 사주는 좀 부자 사주예요. 부자. 그래서 사주는 뭐 나쁜 사주가 아닙니다. 상관 생재가 되어가지고 뭐 이런 학원, 학원을 이제 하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주예요. 식신생재가 된 사주라서. 뭐 말년에 가면서 이제 그 신강해지니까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있고, 비인이 있으니까요. 모험을 하다 약간 좌절되는 것이 있어요. 이 사주. 모험을 하다 좌절되는 거 있다. 어, 신유가 공망인데 공망살은 없습니다. 돼지하고 어, 닭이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 해유가 들어오면 좋죠. 화개살이 있어요. 화개살. 화개살이 있으니까 이, 음, 문장이나 예술을 능하고 지혜가 좀 뛰어난 것이 있습니다. 도화가 있죠. 근록 도화, 녹방도화라서 얼굴이 좀 미인이에요. 이 사주. 미인, 미인 사주입니다. 말년에 가면 미인이고, 뭐 이십팔 세까지 굉장히 미, 인기가 많은 사주였어요. 어, 가부 팔, 가부살은 없어요. 가부 팔자는 아니에요. 사주가 뭐 크게 간단한데, 간단한데 이제 뭐 감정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은 사주예요. 그지? 토가 많고 약간 신약한 사주, 이 사주가. 목화가 되긴 하는데 평생 목화 대운이 와가지고 대기를 하고 평생 대기한 사주. 그지 뭐 중화가 된 사주인데 본인도 크게 신약한 사주가 아닙니다. 화가 진월이 태어났기 때문에 음, 이, 어, 진월은 나무가 좀 있는 사주예요. 목, 목이. 그래서 목생화하니까 여름 한낮에 태어나서 어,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어, 식신상관이 강하기 때문에 식신상관을 강한 어, 토를 설계하는 금, 수, 금수, 목이 대길한 사주. 금수, 목. 어, 그래서 어, 수가 약하니까 수, 수가 오면 좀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대운, 그 사주도 중화되어 있는 사주고, 어, 대운도 어, 뭐 잘 도와 있습니다. 평생 팔십팔 세까지 중화되어서 도우기 때문에 평생 대길한 사주입니다. 음, 부지런하고 뭐 이런 사주고, 약간 그 남자들한테 인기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상관이 좀 강하니까. 편관이 이제 남자성이 약하지만 지장간 안에 남자가 있죠. 남자가. 그래서 어, 미약하니까 뭐 그래도 어, 수운이 왔기 때문에 어, 결혼을, 결혼은 합니다. 결혼. 어, 결혼은 할 수가 있어요. 항상 원래 또 남자가 어, 들어올 수도 있고, 어, 약간 그 간성이 이제 적은 사주예요. 간성이 적은데 인수도 뭐 강한 편은 아니죠. 상관이 크게 뭐 강하지도 않고 하니까 뭐, 뭐 수대운이 일찍 도왔기 때문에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 남편하고는 약간은 다툼이 있는 사주예요. 다툰다. 다툰, 다투는데 뭐 크게 대운이 좋으니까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예요. 삼십구 세부터 좀 좋아질 거예요. 남편 관계는. 원래까지는 일단은 충미충 때리고 하니까 문제가 있고, 경운법에는 그 뭐 시력이 나쁘면은 남쪽 창문이 좋고, 시력이 좋으면 어, 북쪽 창문이 좋아요. 그리고 잠자리 방향은 팔십오 년생이니까 북서쪽이 안 좋습니다. 북쪽이나 서쪽으로 머리 두면 안 되고, 어, 뭐 길한 방, 반안살 방향은 북서쪽인데 북서쪽으로 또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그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그 방향으로 가서 어 뭐 방, 그쪽 방향이 북서쪽 방향이 좋아요. 좋긴 좋은데 밤에 잘 때는 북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안 됩니다.